자, 엠엠씨 이색 스포츠 오늘의 메인 경기를 공개합니다. 효도의자 수영.
제가 생각했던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운동을 좀 제대로 해보려고 저는 지금.
어, 은혁 씨는 너무 틀에 박힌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네요.
아, 그 제가 아 제가 잘
수영은 수영장에서만 할 수 있습니까? 엠엠씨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수영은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건가요? 제가 잘못된 건가요 지금?
네, 정확하게.
아.
지금 자, 일단은 말이죠.
아, 이 효도 의자에 엎드려서요.
네. 그래서 들고
두 다리를 들고 손으로 어떠한 방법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땅 짚고 헤엄을 친 이후에 중간에 과자가 걸려 있습니다.
수영을 해서, 예.
이 과자를 따먹고 골인 지점까지 도착을 하면 승리가 됩니다.
그렇죠. 먹고 은혁이 에이스로 지목했던 재민의 승리냐, 아니면 마크팀을 대표하는 제노의 승리냐.
네.
잠시 균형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과 양다리를 다 들고, 오, 균형감각이 상당하네요.
균형감각 테스트. 오! 야, 하늘을 나는 그 자세예요.
야, 저 정도면 씨지 넣어도 되죠.
오! 자, 재민 질 수 없죠? 아, 재민 배영으로 들어가네, 배영으로.
아, 배영 가나요?
아이고리야. 아이고리야.
아이고, 허리야 나왔죠, 지금?
아, 할아버지 성대모사 들어갔죠?
그렇죠. 아이고, 허리야. 준비!
Let's go.
시! 다리 들고요.
오, 거의 박빙이에요, 거의 박빙이에요. 자, 제로, 거의 박빙이에요. 자, 제로, 제로, 재민, 재민이 먼저 먹었어요.
자, 재민 빨라요.
재민, 제로, 재민, 재민이 먼저 먹었어요.
자, 재민 빨라요.
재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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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이 누르네요.
자, 도착선에는 재민이 빨리 도착을 했지만, 재민이 빨리 도착을 했지만, 발이 땅에 닿기 때문에
수고했어요.
아,
재민 실격!
아, 제노의 승리로 돌아가네요.
제노의,
제노의 승리로 돌아가네요.
제노의 승리로 돌아가죠.
네.
자, 지금 어디론가 데리고 가고 있죠? 아, 내보내네요.
네.
아, 뜻밖의 결과인데요. 아,
아, 근데 사실 그 우리 제, 제, 아이고, 그 우리 제, 제, 아이고.
아니 어디 들어와서?
너 어딜 들어왔어? 이렇게 나왔죠?
아, 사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헤린 좋아요.
아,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스카이다이빙 자세죠.
그렇죠. 자, 준비. 시.
자, 출발은 일단 헤린이 좋아요. 자, 헤린.
헤린, 헤린 좋아요.
오, 거북이 전법이죠?
자, 라미는 지금 어, 좋아요.
와. 자, 헤린이 오, 거북이 전법이죠?
자, 라미는 지금 어,
와. 자, 빨라요. 헤린이 빨라요.
안정된 자세 헤린.
진짜 아파.
자, 과자.
자, 다리를 터치하고요. 자, 과자를 누가 먼저 먹느냐인데요.
과자를 자, 빨리 먹어야 돼요. 아, 손 대면 안 돼요.
아, 손으로 잡으면 안 되죠?
손 대면 안 돼요.
자, 과자. 어.
먹어야 돼요. 아, 손 대면 안 돼요.
아, 손으로 잡으면 안 되죠?
손 대면 안 돼요.
자, 과자.
이거는 허리에 유연성인데요. 이거는 허리에 유연성인데요. 다리만 다쳤다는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헤린 승리! 야, 이렇게 되면 현재 마크팀이 이 연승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마크가 이제 입가에 미소가 돌기 시작했어요.
네.
야, 오늘 이깁시다.
마크팀의 상승세를 이어가냐, 아니면 은혁의 맹추격이냐.
왜 이렇게 떨리지?
아, 그럴 것 같아. 배 힘들죠.
그치, 나도 떨려.
아니, 배
이 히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승리의 여신이었었어요.
네. 뭐 맞습니다. 승리의 히나였죠.
자, 과연 이 승리의 여신 히나를 고은이 누를 수 있을지 없을지 준비 시! 오, 야, 저 새로운 기술이죠?
오, 자, 좋은 자세죠?
자, 고은 빨라요.
자, 오, 고은 빨라요.
어, 자, 과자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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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가. 오, 고은이 먼저 달려가는데요.
자, 어, 자.
오, 오, 마크팀 삼 연승. 다!
자,
다!
자, 지금 비디오 판독 들어가는, 들어, 자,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이 들어가는데요. 비디오 판독이 들어가는데요.
자, 어떻게 했나요? 히나 승리!
아, 은혁팀에게 역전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은혁 어떻게 봤어요?
아, 오늘 그 우리 히나 친구에게 어, 그 분식 회식할 때 만두 두 개 서비스거든요.
네.
오늘 또 만두 두 개 딱 여기 딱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거든요. 김치만두, 고기만두 하나씩 딱.
김치만두, 고기만두 서비스를 주겠다.
네.
네네네.
근데 하지만 아직 경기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아직까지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동혁 대 지성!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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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자, 뛰어간 척하는 동혁이죠.
아, 자, 지성!
자, 뛰어간 척하는 동혁이죠.
아, 자, 지성! 출발 안 좋았어요.
아, 지성이죠. 자, 이제 먹어야 돼요. 자, 성공합니다.
아, 자, 지성 부상이에요. 지성!
아, 아니 아파요.
아, 왜요? 괜찮아.
어, 아니 아파요.
아, 자.
어.
아, 자, 이해.
네.
제가 아까 그 시범 게임 할 때 느꼈던 바로 그 아픔.
네네. 네.
우리의 고통이었죠.
맞습니다.
재민, 실격!
어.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스코어가 삼 대 일이 된 거거든요.
삼 대 일이죠.
이제 주장전이기 때문에 또 이제 포인트 자체가 주장전은 또 높습니다.
주장 대결. 무려 삼백 점이 걸려, 무려 삼백 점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
아, 아, 삼백 점이 역시나 주장의 승리가 중요하다.
이 모든 그죠?
굉장히 스케일이 큰 경기네요. 네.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이 되고요.
네네.
지는 사람이 이긴 사람에게 굴욕을 당하는.
네. 아, 굴욕이죠.
네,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은혁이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 결승전.
어, 잠깐만요.
은혁 대 막, 아, 왜요?
어, 잠깐만요.
은혁 대 막, 아, 왜요?
다리가 안 들려요.
뒤, 뒤로 놔야 돼요, 뒤로.
아, 이걸 더.
그게 뒤로 가야 돼, 뒤로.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어, 근데 그러면, 네.
어, 원래 그런 거예요.
네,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예요.
원래 그런 거예요. 제가 아까 빨리 가려고 밑으로 많이 내렸거든요.
예, 예.
준비! 시!
마크 파이팅! 마크 형 파이팅!
자, 마크 따라왔고요. 자, 가면은, 자, 자, 첫 번째 대결, 은혁이 승리했어요.
야, 내가 은혁이다.
야, 저 비장한 표정.
나 아직 죽지 않았다. 나 아직 스포츠 아이돌이야. 자, 은혁 선수.
아, 세 번요, 세 번요.
효도의자 가지고. 자, 은혁 선수.
아, 세 번요, 세 번.
효도의자 가지고. 효도의자 가지고. 지금 방금 조금 주저앉았죠?
그렇죠.
네.
아, 자, 이게 부상인가요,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닌가요?
아닙니다. 네.
형 아까 무릎에다 한 거 괜찮은데?
야, 지금 마크는 얼굴이 시뻘개졌어요.
네. 어, 나쁘지 않아요. 자, 엄마 자세 나쁘지 않고요. 자, 마크 나쁘지 않아요. 자, 엄마 자세 나쁘지 않고요.
자, 이렇게 되면 현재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네. 일 대 일.
할 수 있어, 마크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크 할 수 있어.
마크 강하네요.
이길 수 있어.
자, 지금 마크는.
아, 네, 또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또 이렇게 일 대 일로.
아, 재미를 강조했던 겁니까?
아, 그럼요. 다 이게 제가, 제가 원하는 그림으로.
어.
근데 자연스럽게 무릎 꿇으시네요?
마지막 게임인가요?
네.
마지막 게임입니다. 각오를 좀 부탁드립니다.
애들을 위해서 할게요.
어, 애들을 위해서 주장다운 발언이죠.
애들을 위해서 할게요. 그렇죠.
저는 지금 어, 우리 티비로 보고 계실 우리 선임님을 위해서
와. Oh my God.
우리 이, 이 한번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자, 거수경례까지.
조심히 다녀오세요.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조심히 보내버리죠.
보내버리죠.
삼백 점이 걸린 어마어마한 경기. 그 마지막 경기. 준비! 시!
자, 이렇게 해서 마크팀 승리!
아, 은혁! 원조 스포츠 아이돌이라고 불렸던 은혁! 마지막 군대 가기 전 스포츠에서 패배를 기록하네요.
제가 보기에 이거 제가 보기에 은혁 씨는 이기려고 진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생각보다 이
아,
네.
과자가 안 먹혔어요.
어,
우리 슬퍼.
아, 우리 팀원들, 우리 히나, 재민, 라미, 지성 친구에게 정말 미안하고, 예, 회식은 없던 걸로, 없던 걸로.
자, 이제 마크 눈물 흘리나요? 정말 이, 예, 이악 물고 최선을 다했거든요.
드디어 첫 승이에요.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너무 영광이고요.
영광까지 나왔죠.
어.
목에 이런 걸 걸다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어, 진짜 좋아 보여요.
Glory of 엠엠씨.
아, 근데 선배님이 봐주셨어요. 선배님이 봐주셨어요.
아, 또 이렇게.
아, 진짜 무한하게 만드는 거죠? 정말 이악 물고 열심히 한 사람한테 봐주셨어요.
어, 잠깐만.
정말 진지하게 했는데 지니까 출발 드림팀 때보다 더 화가 많이 나는 거야. <laughs> 네, 어쨌든 아, 저는 건강하게 어, 군복무 잘 마치고 어, 여러분 앞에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